안녕하세요. 메종드무슈티비입니다. 상담을 하거나 사람을 만나거나 미팅을 하는 편이 많은데 어, 그럴 때 어, 몸에서 나는 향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게 되죠, 당연히. 그래서 일반적인 뿌리는 향수는 굉장히 종, 어, 종류별로 제가 많이 가지고 있고, 어, 제가 여름에 추천하는 어, 남녀 공용 향수로는 아틀리에코롱 향수를 어, 추천드리고, 아틀리에코롱 클레망틴 어, 요거를 어, 추천드리고, 남녀 공용인데 향이 굉장히 달콤하고 제가 지금껏 사용했던 향수 중에선 가장 제가 좋아하고 뿌렸을 때 어, 주변에서도 가장 많이 물어보고 어, 향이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뿌리는 향수고, 이번에 새롭게 어, 구매하게 된 거는 어, 일명 어, 고체향수, 크림 향수라고 주로 불리는 어, 제품을 사봤고, 올리브영 세일 때 구매한 메종드펜세 제품의 어, 크림 퍼퓸을 소개합니다. 향을 한번 직접 어, 뿌려보겠습니다. 아, 이건 뿌리는 게 아니죠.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마치 핸드크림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짜서 쓰는 향수고, 어, 이걸 구매하게 된 거는 어, 뿌리는 향수도 어, 평상시에 사용하지만 이 몸에서 나는 아주 자, 자연스러운 은은한 향을 위해서 몸에 저는 바르는 것을 한번 어, 구매해 봤습니다. 적당량을 짠 다음에 어, 신체 부위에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랑 귀 뒤. 우선 세 가지 향이 있는데 저는 더 퍼스트 무드라는 어, 제품을 구매했고, 시향을 다 해본 다음에 어, 남자한테도 좀 어울리고 그리고 야, 약간 천연, 천연적인 냄새가 나는 거, 어, 과하지 않은 향이 나서 저는 어, 더 퍼스트 무드 이 제품을 구매해 봤습니다. 마치 핸드크림을 처음에 발랐을 때 그 향과 굉장히 어, 유사하고 향은 어, 강하지 않습니다. 어, 뿌리는 향수와 함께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크림 퍼퓸, 일명 고체 향수를 사용해 봤습니다. 여름에 굉장히 저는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